예, 지금 보시는 건 하코드 살구입니다. 하코드 살구 맛은 좋습니다. 요거는 수확이 한 유월 중순에서 유월 하순에 하거든요. 지방마다 조금 차이 납니다. 요게 장점은 맛은 아주 좋아요. 달고 굉장히 맛있는데 단점이라면은 요 수분수가 없으면은 자가결실이 안 돼요. 뭐 하코드만 열 주 스무 심으면 해서 열매가 많이 안 달립니다. 그래서 다른 살구 품종 뭐 산형 삼호라든지 이런 거 섞어 심어야지 열매가 달립니다. 요거 다섯 주에 뭐 산형 삼호 한 주 하면 오 대 일로 심으면 열매가 열립니다. 주당 가격은 요거 팔천 원입니다. 그 열 주 단위로 판매를 하고요. 다른 거 포함해가 십만 원 이상 되면은 택배가 가능합니다. 요거만 뭐 다섯 주씩 열 주씩 해가지고 오만 원 이렇게 택배가 안 됩니다. 다른 거 지금 여기에도 그 묘목 종류가 제가 유튜브 많이 올려드린 일 호 농원이거든요. 뭐 오십 가지 넘게 있습니다. 그거 같이 주문해 주시면 십만 원 이상 주문해 주시면 택배 가능합니다. 택배비는 착불이고요. 그래서 뭐 하코도 뭐 두 주, 세 주 하고 다른 것도 두 주, 세 주 하면은 낱개로 또 뭐 한 개, 두 개, 세 개씩 하고 이러면 그 또 주당 만 원입니다. 한 묶음 기준에 주당 팔천 원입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요게 주문하시면 됩니다. 요 사장님 연락처하고 제 주소 남겨 놓겠습니다. 나무는 뭐 참합니다.